두두.
그거 아니잖아. 따다다다다
네.
따다다다다다. 도야,
여기 도우방이야.
어때? 언제 여기서 잘래? 오늘부터?
도우 서랍도 있고. 도우야, 장난감 한번 돌려봐. 도우가.
이거 오르골?
아니다. 엄마가 돌려, 엄마가 돌려줘. 돌려봐. 도우 봐봐. 도우 있어?
엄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도 여기 봐봐, 여기. 여기.
<laughs> 도우 의자도 선물로 받았어. 앉아볼, 앉아볼래? 누워야겠는데? <laughs> 우와, 편해? <laughs> 너무 웃겨. <laughs> 아빠 장난해요. 너 침대에 누워. 여기서 자 이제.
어.
오늘부터. 오늘부터 여기서 자. 엄마가 침대 잘못 쌌다 도우야, 그치? <laughs> 엄마가 침대 사이즈 잘못 시켰다 도우야. <laughs> 아이 좋아 도우.
저희가 육아하면서 잘 썼던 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여기부터 보면 되겠다.
어, 뭐 딱히 생각해본 건 아닌데 집 한 바퀴 쑥 돌면서 같이 남편하고 잘 썼던 거 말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기저귀 가리대. 이거는 진짜 필수템이에요. 없으면 어떻게 기저귀 갈았을지 모르겠을 정도로 어, 너무 잘 썼고, 여기 수납도 여기 기저귀 넣고 여기 손수건 옷 넣고 여기 밑에 샤워하고 바로 나와가지고 닦을 수 있게 수건, 여기 로션 다 넣을 수 있어서 너무 유용해요.
바닥에 내려야 되니까. 오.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 다음 어 이거 완전 필수템.
필수템.
필수템, 잘 썼다템, 아직 모르겠다템 <laughs> 이렇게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 수유 시트.
음. 아,
이거는 아직 모르겠다템. 왜냐면 저희가 완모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지금 안 쓰고 있어요. 잘 유축하고 나서 남편이 먹일 때는 가끔 쓰는데 어, 지금은 모르겠다 템.
많이 쓰질 않아서.
그리고 도우는 지금 모유 수유하고 있어서 비타민 D를 필수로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락피도 D 드롭스라고 아무런 첨가물 안, 들, 안 들고 비타민 D만 순수하게 들어있어서 이걸로 선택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먹어봤는데 아무 맛도 안 나요. 무색무취예요.
그리고 여기에 수유할 때 볼 수 있는 시간이랑 온습도계 놨고, 아, 수유 쿠션.
템.
이거 완전 필수템. 이거 약간 호불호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게 되게 딱딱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곡선이 있어서 여기에 애기 몸 놓고 옆으로 누워서 여기 머리 두면은 그 옆으로 딱 뉘울 수 있어서 저는 완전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침대. 이것도 필수템. 완전 필수템. 분리수면 하려고 침대를 사놓긴 했는데 일단 먼저 같이 재워야 되니까 지금은 이렇게 저희 침대 옆에서 같이 자고 있어서 완전 필수템. 그리고 이거 백색 소음기 선물 받은 건데 이렇게 틀면은 이렇게 소리가 나요. 쉬 소리, 자궁 소리, 그리고 자장가도 있고 이렇게 누르면 아무튼 소리가 좀 여러 개 있는데 이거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잘 때 완전 필수템. 그치?
필수. 좋아.
응. 아, 그리고 완전 필수템.
아, 도우한테는 진짜 완전.
어, 이거 머미쿨쿨이라고 양쪽에 이렇게 무거운 좁쌀이 있고 여기에는 이렇게 이불처럼 되어 있는데 애기들 모로반사 때문에 깜짝깜짝 놀래고 잠을 잘 깨서 딱 재우고 나서 비몽사몽 할 때 이거 딱 덮어주면은 잠을 되게 오래 자요.
아유, 완전 필수.
<laughs> 너 완전 필수. 왜?
아유,
음. 근데 이거를 아직 잠들지 않았을 때 덮으면 되게 답답해하고 낑낑대서 어, 그냥 잠들고 나서 덮어주면 수면을 길게 유지할 수 있어요.
엄청 힘을 줘. 음.
그리고 이거 쪽쪽이. 이거 모윰 올 실리콘 쪽쪽이거든요. 아벤트 쪽쪽이도 유명해서 그것도 사고 이것도 샀는데 이게 조금 더 꼭지가 짧아요. 그래서 어린, 더 어린 아기들이 쓰기에 좋은 것 같아요. 아벤트는 물리면 웩 하더라고요. 웩, 웩. 그리고 아, 카메라. 이거 카메라도 완전 필수템. 여기에 꽂아놓고 아기 재우고 방문 닫고 나와서 이걸로 잘 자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 있어서 완전 필수템이에요. 아기가 자꾸 힘들어해서 잠깐만요. 이거 쓰레기통은 그냥 잘 쓰고 있는 템.
음.
완전 필수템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애매해가지고 근데 유용해요.
근데 유용해.
여기 기저귀 가리대 옆에 두고 잘 쓰고 있긴 해가지고 어, 냄새 안 나요.
냄새가 안 나게.
매직캔 아니긴 한데 냄새 안 나요.
그 다음 트립트랩.
필수템.
필수템? 자기는?
어.
다음.
점점 유용 많이 쓰게 돼.
아, 처음에는 이게 필요한가? 이렇게 싶었는데 점점 잘 쓰고 있어요.
어.
커가면서 저희가 밥 먹을 때 여기 눕혀가지고 같이 이제 시선 마주보면서 밥 먹을 수 있고, 이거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 이렇게 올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완전 완만하게 사용하고 내려가지고 소화 안 됐을 때 내려서 사용하면서 안전벨트 이렇게 채우고, 좀 더 크면 이거 떼고 베이비 세트 놓고 이유식도 먹일 수 있고, 아무튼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이건 국민템이어가지고 사면 잘 쓸 것 같고, 그리고 건조대는 완전 필수템.
건조대? 어.
그치? 이거 되게 저렴하게 샀는데 한샘 거 한 육만 원 정도에 샀나? 근데 이거 완전 필수템이에요. 너무 잘 쓰고 있어. 진짜 크기도 크고 엄청 튼튼하다 이런 건 아닌데 이 정도면 만족하고, 여기 메쉬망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짜 작은 거 잘 떨어지거든요. 툭툭 던져놓으면 알아서 잘 말라요. 다음에 역방쿠?
필수템.
필수? 맞아, 필수. 필수템. 이럴 때 필요해.
역방코랑 트립, 어, 역방코랑 트리플 이,
어, 눕혀놓을 수 있는 데가 한정적이니까 트름을 오래 시켰는데 아직 트름을 안 했을 때 그냥 눕혀놔도 부담 없고, 음, 애기도 편해하는 것 같고.
음.
그리고 모빌.
모빌은 도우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laughs> 근데 처, 어, 처음에는 잘 안 보는 것 같았는데 요즘 좀 집중해서 보더라고요.
괜찮은 것 같아. 어, 좋아.
음, 괜히 국민템이 아니지 않을까. 앞으로 더 잘 볼 것 같기도 해요, 집중해서. 그리고 라라스.
이거는
모르겠어. 지금 도우가 이거를 좋아하질 않아서, 이거가 뭐 꿀잠템이라고 옆잠베개, 뭐 통잠베개 막 이러면서 유명한데 도우는 여기 눕히면 아직은 낑낑대요.
좋아하진 않아.
앞으로 또 얼마나 잘 쓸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애초에 그냥 안 사도 될 것 같은?
맞아.
없어도 그냥 살 것 같아. 없어도.
음, 필수는 아닌 것 같아.
음.
안 맞아? 일단 저 거치대.
아, 어, 옥소 제품인데 필수, 필수, 어.
필수 같아. 어, 열탕 소독하고
열탕 소독하고 아니면 설거지하고 여기에 걸 수 있어서 필수템이고, 되게 공간 차지를 안 하는 건조대예요. 그래서 잘 산 것 같아요. 다 꽉꽉 채워서 쓸 수 있고, 여기 위에는 이렇게 못 거는 것들 놓을 수 있어서 완전 필수템이고,
소독기.
소독기도 완전 필수템.
음.
여기 말려서 여기 넣어서 소독 무조건 해야 되니까 필수템.
놓고
브레짜는 저희가 분유를 안 먹이고 있어서 아직은 안 쓰고 있는데 앞으로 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나중에 지금은 아, 바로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어, 그냥 바로 살 필요 없고, 어, 수유를, 모유수를 할지 분유를 먹일지 이거를 아기를 낳고 결정하기보다 미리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해놓고 모유 수유를 할 거면 미리 모유 수유에 대한 공부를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약간 고생했어가지고. 그리고 에어맘 분유포트.
에어맘. 뉴포트 하나는 있어야지.
어, 분유포트, 분, 브랜드 상관없이 분유포트는 무조건 하나 있어야 돼요.
브랜드 상관없이.
필수템, 진짜. 혹시 몰라서 분유도 하나 갖고 있어요. 제가 모유를 못 먹이는 그런 상황이 있을 때 분유를 급하게 먹여야 되니까 갖고 있고, 그래서 분유포트도 필수템이고, 아, 젖병.
젖병. 젖병 우리 참 하겐이랑 헤겐.
헤겐. <laughs> 헤겐이랑 란시노 이렇게 두 개를 사놨었는데 처음에는 헤겐도 되게 잘 물고 란시노도 잘 물었거든요.
헤겐이랑
근데 모유 수유를 쭉 하고 언젠가 한번 헤겐을 물렸는데 되게 거북해 하더라고요. 표정 찡그리면서 안 물고. 그래서 란시노만 지금 쓰고 있어요.
그리고 뭔가 더 편해.
어, 편해. 그리고 은근 손목 아파요. 그러니까 제가 산후조리원 가져갔었는데 열 때 닫을 때 손목 은근 아프더라고요. 왜 예쁜 으렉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은 느낌.
음, 우린 안 써요.
어, 안 써요. 안 쓰고 그냥 처박아두고 있고. 이거를 세 개인가 더 샀어요. 이거 완전 필수예요. 이거 휴비딕 신생아 체중계거든요. 이거 왜 샀냐면 보통은 그냥 소아과 가가지고 진료 볼 때 몸무게 재고 하신다고 하는데 저는 모유수유를 하고 있는데 모유수유를 하고 아이가 잘 크고 있는지 봐야 되잖아요. 모유는 얼마나 먹었는지 잘 모르니까. 그래서 맨날 맨날 몸무게 재고 있고, 이거 추가로 샀는데 이거는 신장계예요. 아기 이렇게 눕혀놓고 이렇게 딱 누르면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재져요. 신기하죠? 그리고 이 빨래바구니. 빨래바구니는 이게 아니어도 하나, 아기 빨래바구니는 하나 있어야 돼요.
음.
저희도 그거 생각 못하고 안 사놨다가 그냥 추가로 구매한 거고. 그리고 가습기. 처음에는 도우가 여름에 태어나서 필요 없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가을 되니까 창문 딱 여니까 건조해서 습도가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완전 필수템이고, 저는 벤타 가습기 샀거든요. 이게 안쪽 부품을 식기세척기로 세척해도 된다고 해서 되게 편하다고 하고, 그리고 기화식 가습기를 찾다 보니까 벤타 가습기가 좋다고 해서 이거를 샀어요. 그리고 욕조.
좋아.
완전 좋아.
어. 없어도 씻기는데 있으면 허리 안 굽히고 씻겨.
어. 이게 스토케의 플렉시바스라고 스탠드형 욕조거든요. 보통 이 다라에다가 물 받아서 쭈그려 앉아서 씻기는데 이거는 서서 씻길 수 있으니까 허리 부담도 덜하고 좋아요. 완전 필수템이라기보다 있으면 잘 쓸 것 같은? 남편이 키가 많이 커가지고 쭈그려 앉을 수가 없거든요. 덩치도 커, 크고 해서. 그래서 샀는데 저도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만족하는 템이고 이 정도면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이거는 친구한테 선물 받은 모빌인데 완전 귀엽죠? 이거는 그냥 제 사심.
돈은 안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도우는 안 보는데 난 여기다 그냥 걸어놨어. <laughs> 귀여워서. 예뻐요. 이제 끝. 도우는 오늘 사십팔 일. 그리고 아직 정리 못한 책과 부피가 엄청 커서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는 유모차. 현관 밖에 두기엔 찝찝하고 여기 두자니 다닐 수가 없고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카시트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본 건 안전이고, 그래서 선택한 브랜드가 제인 콩코드라는 브랜드예요. 저도 처음에는 약간 생소했는데 여기 브랜드가 카시트를 만든 지 구십 년 이상 된 전통 있는 브랜드더라고요. 브랜드 자체에서 연구센터를 아예 만들어서 자체적으로 충돌 테스트를 진행을 한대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카시트는 이 아이코닉 R이라는 카시트예요. 제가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소개를 좀 드릴게요. 이 카시트는 아이소픽스가 이렇게 다이얼 형태로 되어 있어요. 다른 카시트는 단계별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 카시트는 이걸 돌려서 조절할 수 있어서 조금 더 섬세하게 조절이 가능하고, 한쪽을 돌렸을 때 양쪽 길이가 한 번에 조절이 돼서 조금 쉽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양쪽 길이가 한 번에 조절이 돼요. 여기 anti rotation leg라고 이걸 차량 바닥에 고정하는 거예요. 차랑 강하게 결착되고 그래서 사고가 났을 때 충격으로 회전하는 걸 방지해줘요. 이거는 나중에 차에 설치할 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리바운드 스토퍼가 굉장히 견고하고 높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고가 났을 때 카시트의 움직임을 최소한으로 해준대요. 그래서 더욱 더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리클라이너는 여기서 네 단계로 조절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한 손으로도 쉽게 조절이 가능하고 이렇게 가장 완만하게 조절을 했을 때 신생아도 탈 수 있고 아니면 아이가 잘 때 이렇게 조절해서 타면 되고요. 아이가 점점 커가면서 단계를 조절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여기 하단부 프레임은 truss axis 구조로 되어 있어요. Truss axis 구조가 뭐냐면 건축에서 사용되는 장점을 가져온 건데요. 충격에 의한 형태 변형이 없다는 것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회전축과 강철 프레임의 쓰리 포인트로 안정적으로 설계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시트 포지션이 높아서 사고 시의 충격을 분산시키고 아이들이 승하차할 때 어른들의 허리 부담을 줄여줘요. 제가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이 안전벨트인데요. 이제 국내에 유일하게 도입된 안전벨트 방식이래요. 안전벨트 전문으로 하는 스웨덴사에서 쓰는 그 방식을 도입한 건데, 이거는 제가 직접 저희 아이가 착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조금 이따가. 여기 헤드레스트는 메모리폼 삼 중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측면에서 이제 사고가 있을 때도 안전하게 아이의 목과 머리를 지지해 준다고 하고, 어, 헤드레스트 높이는 다섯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이것도 이따가 차량에 카시트 설치하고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안전에 초점을 맞춘 카시트라는 생각을 해서 이 카시트로 선택을 하게 됐고, 이게 디자인도 굉장히 심플하고 예뻐요. 저는 매트 블랙 컬러를 선택을 했는데 컬러가 네 가지가 있거든요. 음, 원하시는 거 골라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초록색 들어왔어.
아, 초록색 불. 그럼 다 된 거고, 차량 바닥에 한 번 더 지지함으로써 카시트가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헤드레스트는 다섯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우리는 맨 아래로 둘게.
어, 맨 아래에다가 일단 둘게요. 저희는 신생아기여가지고 이렇게
설치 완료.
아기 태워볼까? 탈 때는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탈 수 있어요. 아이고 눈부셔. <laughs> 안전벨트 착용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꽂으면 롤 감김 방식이어서 이렇게 아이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쫙 감겨요.